안녕하세요. 해피데이다육입니다. 자, 땅콩 1kg를 물에다 불렸다가 물을 두 번 정도 씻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진간장과 물을 1대1로 여기 조금 잠기듯이 약간 서로 이렇게 수평하게 잠기듯이 넣고 불을 올리고 지금 끓입니다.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뭐냐면 땅콩조림입니다. 땅콩조림. 여러분들 콩조림 집에서 반찬으로 해 먹는데 제가 사실은 콩과 땅콩을 넣고 조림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가족들이 콩은 안 먹고 땅콩만 먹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는 콩은 안 넣고 검은콩, 땅콩만 넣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다 이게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여기 올리고당 또는 꿀, 엿 이런 것들을 넣어서 단맛을 넣어주고 마지막에 깨를 넣어주면 이 요리는 끝이 납니다. 자, 굉장히 쉽죠? 자, 조금 더 있다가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참 끓이다 보니까 여기 거품이 좀 생기네요. 자, 이건 좀 걷어내겠습니다. 콩이나 이런 데서 이런 거품이 나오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좀 걷어내고, 그래도 이렇게 한참 끓였는데 지금 한참 끓고 있습니다. 이 간이 배도록, 속에까지 간이 벨 수 있도록 끓여줘야 됩니다. 자, 이제 보글보글 끓고 어느 정도 좀 간이 밴 것 같아요. 이 뚜껑을 열어놨었기 때문에 서서히 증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간장하고 물을 1대1로 해서 이 땅콩이 자박하게 넣었죠. 그 다음에 이 올리고당을 이렇게 좀 넣어주겠습니다. 단맛을 좋아하면 좀 많이 넣어주시고 별로 안 좋아하시면 조금 넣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지막에 모든 조림에는 참기름을 좀 넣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훨씬 맛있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깨를 미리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미리 넣겠습니다. 자, 끝입니다. 참 쉽죠? 이 땅콩조림으로 음식을 해놓으면 반찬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조금만 더 끓여볼게요.
자, 이제 거의 다 자작해진 것 같아요. 안에까지 간이 거의 다 배고, 수분이 있는 거는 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불을 꺼도 간이 안으로 더 스며들게. 그리고 이 다 먹을 때까지 간장이 약간씩 간장을 넣어주는 것도 좋거든요. 자, 이제 지금 하나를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다 익었나? 자, 거의 다 익었습니다. 거의 다 익었어요. 약간 짭짤하고 안에도 간이 뱄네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담가 놓으면 자연적으로 안에까지 간이 스며듭니다. 자, 이상 맛있는 반찬 땅콩조림, 콩자반보다 더 맛있는 땅콩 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. 이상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.